사랑한다 최강한화.
응. 왔어. 내가 판교 백호요. 누구야 힘내세요. 아니 그럼 힘 안 내는겨요? 힘 안 내는겨? 아니 한화 하면은 이쪽 아니요? 판교 백호요. 병태 아니요. 누가 병태래. 확 병태같이. 아주 이놈의 한화가 있는 설레발 없는 설레발 다 치고 다녀갖고 아 동네 창피해 죽겠어 아주. 아니 뭐만 했다 하면 한화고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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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한화 최강한화. 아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누구야? 맹구인 줄 알았. 확. 아니 류현진이 무슨 대통령이요? 류현진이 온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어 아주 그냥. 어? 봐봐. 자, 우리 한화는 이 판교 백호가 작년에 7위 정도 하면 어떻겠느냐 하고 물어봤지? 그랬더니 니들 뭐라 그랬어? 아이고 7위 정도면 아주 그냥 업고 다녀요. 근데 7위 할 뻔했지? 그래 안 그래요? 대꾸를 혀. 눈깔 확 뽑아버리기 전에 대꾸를 혀. 아니요. 대꾸를 혀. 너희들이 그랬어 안 그랬어? 내가 7위 하면은 좋겠어 안 좋겠어 그랬더니 아 7위 하면 업고 다닐 거요. 24시즌은 말이요. 무조건 7위 이상 하는겨. 네, 무조건이에요. 이것도 7위 이상도 미니멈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미니멈을 왜 한글로 써요? 영어로 써야지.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못 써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니들이 못 알아볼까 봐 내가 안 쓰는 게요? 써줘? 왜 이렇게 M이 많이 들어가는 게요? M이 하나요, 둘이요? 뭐 이렇게 M이 많이 들어가? 이게 하나. 야, 이거 지우자. 아, 이거 안 되겠네. 쓰고 나니까 이상하네. 그래서 저거 감독 새끼라는 게 계속 쳐 웃고 앉아있어. 저거 미친겨, 저거. 연출을 안 하고 지가 웃고 지랄이여, 저건. 그래서 7위 이상은 미니멈이다. 두 번째, 난 말이요. 이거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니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겨? 됐고요. 됐고요, 봐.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 할 수 있어, 없어? 가능하지? 자, 그러면은 500개가 선물이 나온겨. 아, 이게 이래야 사람 사는 맛이 나는 거지. 안 그래요? 아, 이래야 사람이 사는 맛이 나는 거 아니요. 아니, 이렇게 노력하는 BJ가, 야구 BJ가 어디 있어? 지 돈 들여갖고? 어? 아니, 이래야 좀 하는 맛이 나는 거 아니요? 아니, 내가 내일 모레 50이잖여. 니들 50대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 우리 아들이 봐봐. 울 거야, 아마. 우리 아빠 왜 저러냐고. 우리 아빠 누가 저렇게 만들었냐고. 나도 눈물 나 하면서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이게. 충청도라서 진행이 진짜 느리긴 하네요, 라고. 시비 걸지 마, 이 새끼야. 요즘 한화가 대세요. 아니, 내가 구단 분석도 한화 때문에 먹고 살았어. 시비를 걸고 지랄이요. 네가 날 도와줘 본 적이 있어? 뭘 한 적이 있어? 확 뒤돌려차기로. 그래서 난 말이요. 나는 5강 이상으로 업그레이드였어. 그런데 만약에 진짜 만약에 5강을 못 갔어. 만약에. 그래도 흥분하지 말어. 왜? 한화가 이번 해에 5강을 못 간다고 하더라도 한화한테는 뭐가 있어? 희망이 있어. 여태까지 한화는 희망이 없었어. 희망이. 그냥 절망이고 암흑이고 터널이요. 근데 이제는 터널에서 완전히 나와갖고 빛을 볼 수 있는겨. 그러니까 걱정하지나 마. 절대로 안 해도 돼요. 그리고 급하면은 체형. 체하면 안 돼요. 한화가 24시즌에 나는 5강을 도전한다. 그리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런데 만약에 5강에 못 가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라. 판교 백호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 그런데 내가 생각한 타선하고 개막전 타선이 조금 틀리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한 타선이요. 문현빈. 내가 중견수 보내야 된다고 했잖여. 왜 2루를 써갖고 그 난리를 쳐? 아, 내가 중견수 써야 된다 그랬잖여. 이랬는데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는 2루요. 여기는 지명이에요. 여기 맞고 여기는 안치홍이 하고 있어. 여러분들은 안치홍의 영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는 궁금해요. 진짜 궁금해요. 나는 안치홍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말 잘못하면 한화 팬들한테 맞아 죽을까 봐 <laughs> 안 할게요.
난 말이요, 안치홍 선수의 공격력을 나는 그렇게 높게 평가하지 않아. 나는. 물론 앞으로는 잘할게요. 하지만 우리 한화 팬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안치홍 선수가 전가의 보도는 아닐 것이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우리 한화는 올해 분명히 달라질게요. 아, 내가 장담이요. 한화가 안 달라졌으면은 그건 한화가 아닌겨. 한화가 안 달라졌잖여? 내년 이맘때 나한테 와서 물어내라 그래. 네 말 틀렸어 이러면서. 내가 사과할 텐께. 알았지? 올해 한화는 잘하는겨. 무조건 5강 이상 가는겨 아주 그냥. 엑셀을 그냥 막 밟는겨 아주 그냥. 과속하는겨. 알았지? 예. 한화는 여기까지. 더워 뒤지겠어. 아, 좀 벗을게. 예.